뽑기 어렵냐고요? 아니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음. 근데 생각보다 이십 퍼센트를 많이 뚫어야 돼요. 보장되어 있는 푸카팩은 참고로 보장되어 있는 케이크가 두 번이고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뚫어야 되는데 여덟 번을 성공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힘들 수도 있는 이벤트지만 재료만 많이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이벤트예요. 확정까지는 아닌데 이십 퍼센트를 뚫어야 되는 이벤트잖아요. 어떻게 보면 운이 좋으면은 성공할 수도 있다는 거. 제 주위 분은 육천 다이아, 칠천 다이아로 성공하신 분이 많으시네요. 자, 저는요, 카드 강탈 사십, 자, 그리고 오십 공방, 칠십 천지, 마지막은 공방무시 오십. 자, 홍차님은요, 브리탈 육십, 그리고 대출 삼십 퍼센트, 사십 몇 장 천지, 마지막은요, 팔십 인 주면제 두 배. 자, 레무스입니다. 팔십 인 주면제 두 배, 칠십 천지, 그리고 대출 삼십 퍼센트, 마지막은요, 구십 회방. 자, 아테나님은요, 월급 세 배. 자, 그리고 신무탈 팔십, 무신세 사십, 마지막은 칠십 연수 면제 두 배입니다. 네, 하영님도, 음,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앙투 자체가 이쁘니까, 그러니까요, 앙투가 베이스가 너무 좋아요. 자체가 빨간색, 파란색이 아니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앙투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도 뭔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쁠 것 같아요. 좀 순백, 순백한 이미지. 자, 아테나 조심해야 돼요. 네, 주일형님도 반가워요. 뭐 홍초 있으세요? 자, 앙투아네트입니다. 야, 이번에는 끌어당기는 걸로 갈게요. 네. 자, 삼상 가고요. 자, 렘마 하나 짓고, 자, 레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끌어당깁니다. 자, 앙투 능력입니다. 스킬은 뿅. 자, 찍혀라.
뿅. 자, 카드 뺐고요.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대충, 야, 왜 저기로 왜 가요? 아, 저, 또 가로챘네. 자, 앙투 스킬은, 스킬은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렘마를 만드는 거였는데 오 퍼센트 상승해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거기에다가 스킬은 리코와 리카처럼 세 가지의 행템을 고르는 거. 끌당, 페인트, 그리고 저기 있는 로나 보조. 이런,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스킬을 매 턴마다 지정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워낙 앙투 베이스의 행템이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맥강, 풀강 버프는 비탈입니다. 자, 이번에도 끌어당길게요. 자, 뭘 살려줘요? 그냥 가세요. 고이 가세요, 고이. <laughs> 이래서, 이래서 역트가 있어야 돼요. 역트가. 자, 방송은 오늘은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진행을 했으니까 네 시쯤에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모두의 마블 티비에서 여덟 시에 쿠폰도 예정이니까, 어, 기가북. 자, 이번에 재밌는 각이 나올 것 같은데. 자, 끌어당기자. 하나, 둘, 셋. 야, K. 오고. 아그네스가 빨리 가야 돼. 자, 기부 받고요. 뿅. 기가북이 터졌다는 걸. 자, 카드도 뺏어버리고 보냅시다. 자, 카드도 뺏어버리고 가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역트. 오케이, 오케이. 역트. 한 번 더 렘마 짓고, 한 번 더 독점 갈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야, 주사위 깨졌네. 야, 독드론 직접. 이억을 뺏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냥, 야, 역트는 있으면 좋다. 자, 이제는 이번 턴에는 저 페인트로 갈게요. 페인트 있나? 오케이. 내 턴만 오면 돼. 나한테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자, 한 턴만 견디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패턴을 바꿀게요. 파산으로 해서 세팅을 갔으면 이번에 다음 턴에는 독점으로 바꿔서 페인트로 해서 스킬을 변형시킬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방어형 페인트 독점캐로 변경이 되는 거죠. 음, 좋아.
빨리 내 턴이 되라. 야, 이 위험한데? 아테나 라, 라동 노리는 것 같은데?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야, 근데 왜 행탭은 안 고르지? 오케이.
마이턴 랜드마크 건설.
오케이. 아, 이제 그 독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다크 앙투아네트도 제가 봤을 때 행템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채권장은 거의 하나쯤은 다 있으실 거고, 거기에다가 정불추 있으시면, 네, 정불추 쓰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난이도는 크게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모서리 지역 이동만 안 하면 돼. 야, 자, 주사위만 안 깨면 돼. 야, 또 깼냐? 야, 이 주사위 깨는 것 때문에 지금 더블이 안 나와서 지금 각을 못 잡고 있거든요. 자, 페인트. 야, 이 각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자, 페인트 하나 넣었어요. 아테나가 지금 일을 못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독점 넣을 수 있다. 네, 다크 앙토 스킬은요, 그거 앙투아네트 스킬 기본에 뿅. 자, 비탈. 자, 페인트 넣고요. 어, 잠시만요. 제가 집중했어요. 자, 더블. 요호.
박람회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페인트로 마무리 짓고 방어용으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레무스가 나를 날렸을 경우에 페인트로 이렇게. 아, 괜찮네.